오늘은 절기상 봄이 시작된다는 입춘입니다. 나비의 고장 함평에서는 겨울을 난 나비들이 힘찬 날갯짓으로 상춘객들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문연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긴 겨울을 고치 안에서 기다렸던 나비들이 움츠렸던 날개를 펴기 시작합니다. 애벌레에서 나비로 화려하게 변신하는 순간입니다. 꽃밭으로 꾸며진 온실 안에서 힘찬 날개짓을 하며 봄맞이에 한창입니다.
설레죠, 일단. 나비 날개짓도 예쁘고 우아하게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면은 괜히 봄이 마음속에 찾아온 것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될까?
올해 첫 우화한 나비는 호랑나비와 긴꼬리 제비나비, 암끝 표범나비, 배추흰나비 등 4종의 토종나비입니다. 지난해 가을 번데기 상태로 동면에 들어간 지 넉 달여 만에 나비로 다시 태어나 세상 밖에 나온 겁니다. 20년 전 나비 인공사육에 성공한 함평에서는 해마다 전국 최대 규모의 나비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호랑나비의 24종 20만 마리를 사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육종들은 4월 26일 날 개막하는 21회 나비 대축제에 이렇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봄의 전령사 복수초도 앙증맞은 노랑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얼음과 눈 속에서 핀다 해서 얼음새꽃 또는 눈색이 꽃으로도 불립니다. 겨울의 끝자락을 놓지 않으려는 동장군의 시샘에도 봄은 우리 곁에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